거기 말고. 오케이.
사이드.
이게 공을 미는데. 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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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어, 된다, 된다, 된다.
그거 하지 말라고 했어, 알겠지?
되는 거 같아.
잡아서 도전을 해야지 왜 막차?
모르겠어.
가져가. 1대1하고 슈팅까지 하고 와. 슈팅까지 하고 와. 전다 저래.
잡아, 잡아, 잡아.
좋아.
끝났어? 끝났어? 이게 뭐가 되다 안 되다 그러지.
수비. 사이드. 그렇지. 이제 미드필더가 해줘야지. 우진이가 잡아놓고 1대1 해봐. 1대1 해봐. 끝까지 해봐. 혼자 해. 혼자 해. 오케이. Good. 잘했어. 종호야. 종호야, 너 왜 수비를 갑자기 누르면서 하니? 아니야, 종호! 일로 와. 9, 이찬, 12 앞. 은성, 뒤로 세 발.
어, 맞아.
자, 우진 더 앞으로, 앞으로 더 가, 앞으로 더 가, 우진아. 기다려. 기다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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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끝까지 가. 또 가, 또 가. 책임져. 따라가. 오케이, good. 야, 이찬 앞으로 나가라고 했잖아, 코치님이. 자, 우진아, 움직이면서 받아봐. 어디서 받을 거야? 그렇지. 또 봐봐. 턴. 돌아서 1대1. 돌파, 돌파. 그렇지. 은성 슈팅까지. 오케이, 나이스.
들어갔어?
나이스.
안 갔어.
하준, 기다려. 은성, 기다려. 이찬, 골대로 바짝 들어가.
아, 이거 안 돼. 밴드 뭐 이상한 거 같아.
은성아, 강하게. 종호, 뒤로 더 와. 그렇지.
알겠어? 머리를 맞추잖아.
유나 여기 멘트.
아, 누구야?
하준, 하준 안으로 들어가. 접어. 슈팅. 그렇지. 오케이, good. 이찬 나이스.
이거 은성이가, 은성이가. 하준 바짝. 아니야, 무르지 마. 무르지 말라 그랬어. 무르지 말라 그랬잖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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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서.
아, 안 돼.
하준 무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종호 왜 한 번에 먹어?
근데 그 자체가 이상한 것 같아.
공 보지 말고 사람 봐야 돼.
밴드가 좀 뭔가 이상한 것 같아.
그치. 나도 안 되고 언니도 안 되고.
멘트 하준이 혼자 있어. 하준이 혼자 있어. 종호 멘트, 우진 멘트, 은성이가 멘트야. 유나 저기 가고, 그렇지. 그렇지, 따라와. 멘트 계속 따라가. 뒤에 준비해.
아,
하준이랑 유나 준비해. 가져가, 계속. 계속 해봐. 괜찮아, 계속 해봐.
붙어야지.
드리블 해봐. 드리블 해봐. 어이, 좋다. 슈팅해야 돼. 가, 가자. 하준, 하준아, 잘 잡아놓고 돌파해봐, 알겠지? 바로 수비. 턴. 골키퍼. 벌려, 하준이 벌려, 하준이 벌려. 따라가. 사이드로, 사이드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또, 못 돌아서게. 따라가. 야, 우진아, 우진아, 수비 상황 여기까지 내려와야지. 그렇지. 거기 공간이 아무도 없잖아. 그거 너가 먹어야지.
또 민웅이 헤딩.
앞으로.
헤딩 전문.
하준, 하준이 일로 더 와. 어, 그렇지, 그렇지. 우진, 우진이가 더 땡겨. 자, 우진아, 여기 오는 거, 이거 너 거야. 이거 딱 서. 따라가.
멈춰서.
못 돌아서게, 공. 못 돌아서게. 쉽게, 사이드로, 사이드로. 종호는 구경하냐? 사이드로. 이차에 벌려. 이차에 벌려. 너가 돌파해. 빠져나와. 벌려. 쉽게 가야 돼. 쉽게, 알겠지? 종호, 수비 더 적극적으로 해. 하준이. 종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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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호. 계속. 어이구, 어이구. 종호 괜찮나 봐주고, 괜찮나 봐주고. 종호 쏘, 종호 쏘, 종호 쏘. 유나 쏘.
아, 안 돼. 이게 뭐가 잘못된 것 같아.
밴드 자체가 이상한 것 같아.
은성 멘트, 오케이.
밴드 자체가 이상해.
자, 효준, 수비 건들지 마. 공봐. 나가, 나가.
에이,
봐봐, 우진, 우진. 공이 앞에 떨어졌는데 가만히 있으니까 상대방 슈팅하잖아, 그렇지? 공이 앞에 떨어지면 어떻게? 나가야지.
저, 언니한테 전화 좀 해줘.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나가야지.
누구?
알겠어?
정림이한테, 나한테 전화 와.
1대1이야. 1대1. 1대1.
잘 잡아놓고
1대1.
턴. 너 쌓인다. 쌓인다. 하준이 받아.
아니, 이게 밴드가 이상해.
빠르게 하준이 받아. 주고 또 받아. 주고 또 받으라고 그랬어.
라이브 방송이 안 돼.
은성 벌려 라인까지.
어, 밴드가 이상해, 계속.
응, 동영상으로 하면.
가운데 아니라 했죠?
아,
여기 우진 벌려. 여기까지 와야지. 가운데 아니라 했죠? 공을 봐. 종호야, 공! 사이드 은성 벌리고! 뿌려! 그렇지. 나이스 터치.
잘했다.
좋다.
좋다, 좋다.
은성 좋다. 반대 침투! 올라와! 크로스!
예.
하준아, 하준아. 코치님이 계속 말하지? 골대랑 가까운데 가운데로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돼. 사이드로 가는 거야, 알겠지?
어이, 대답도 잘하네.
유나, 좋아, 지금 좋아. 하준이, 받아봐. 은성! 은성! 아니, 나가면서 받아야지. 거기서 어떻게 받을래? 어? 그래서, 너 슈팅하고 와.
아이고,
턴! 턴!
아이고,
어,
최은성! 최은성이 차.
응. 이거 너무 먼데.
종호! 들어가. 종호 들어가고. 하준이 잡고. 야, 이찬! 더 들어가. 최은성 기다려. 오케이. 골대 앞에서, 골대 앞으로 가! 차. 차. 높게.
아이고, 아깝다.
은성이가 올려. 은성아, 너가 올려.
안 돼, 안 돼.
높게!
계속 안 돼? 어.
높게 봐, 높게 봐.
기다려봐. 좀 이따가 해보자.
응, 응.
그렇지. 바로 수비 준비. 볼 봐. 이찬이가 가져와야 돼. 이찬이가 가지는 거야. 에헤이. 종호가 나가고, 유나 멘트 한 봐. 우진. 그렇지. 패싱. 은성이 받아내. 계속해봐. 드리블해봐. 은성 뒤에 차근. 은성 유나 자리로 와. 그렇지. 어이, 좋아.
오케이, 유나 good. 종호가 많이 쉬고 왔나 보네.
<laughs> 티나요?
네, 티가 상당히. 이찬이가 가주는 거라고 했지. 너 자꾸 뭘 보고 있는 거야? 뺏어서 슈팅해. 말해, 말.
그치. 턴, 턴, 턴.
돌아서. 돌파하라고 했어. 뒤로 오지 마.
지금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이찬아, 잘했어. 지금처럼 앞으로 돌파하는 거야. 알겠지? 또 왜 내려와? 내려오는 이유가 뭐야? 받아야지. 종호는 안 받아? 내려.
여기다가 하고
응, 응, 응.
끝까지 해봐. 슈팅하고 와야 돼. 못하면 안 돼. 받아. 이찬이 또 서 있어. 조이찬.
들어가야 돼.
바짝. 아이. 하준이 눌러. 하준이 기다려. 하준이 기다려. 그렇지. 하준이 기다리라고 했어. 우진이가 와. 우진이가 가.
어.
그렇지. 돌아서. 이찬 움직임.
내 눈이 같은.
조이찬 움직임.
어, 짜증나.
공격이 많아. 은성이가 지금 좋아. 조이찬! 바짝 가! 또 무서워?
붙어, 붙어, 붙어.
종호 물러! 이찬! 내려오지 마세요! 가! 위로! 더!
우리 10분 경기야, 15분 경기야? 15. 이제 끝나자 했어. 아까 처음에 그거 하고 이제 10분 넘었어. 아이고.
빨리 수비 위치! 빨리 수비 위치! 아니, 하준아, 하준아, 어디까지 와? 거기 여기까지 안 날라오잖아. 은성이 멘트 유나 혼자 있고, 커트! 나와! 하준이 또 물러! 너 거기서 수비 어떻게 할 건데? 이찬이 받아! 이찬이가 받으라고! 은성아, 이찬! 아하. 사이드!
오.
아니, 아니야, 그거.
아, 된다, 된다, 된다.
그거 하지 말라고.